먼 옛날 레흐, 체흐, 루스라는 이름을 가진 삼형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얘네가 나라를 세울 땅을 찾아 한참을 떠돌아다녔는데 서로 의견이 엇갈려서 찢어졌어요. 그래서 레흐는 북쪽으로, 체흐는 서쪽으로, 루스는 동쪽으로 가서 시조가 됐다고 하는데 이름과 방향만 봐도 느낌이 오시죠? 대충 체흐는 체흐족이 되어 체코를, 루스는 루스족이 되어 러시아를 만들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중 북쪽으로 간 레흐는 신화상 폴란드의 시조입니다. 폴란드 땅에서 석양을 배경으로 날아다니는 흰 독수리를 보고 도시를 세웠대요. 오늘날의 폴란드 국기도 바로 이 석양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실제로 고대의 폴란드 지역은 레흐족이 사는 땅이라 해서 레히아라고 불렸죠. 유럽 초기 역사에서 로마 문명은 곧 기독교고 기독교화는 곧 로마화, 즉 문명화였습니다. 유럽 역사에 정식으로 등장한다는 건 곧 기독교를 받아들였다는 의미죠. 서로마 황제의 타이틀이 게르만족들에게 넘어오고 신성 로마 제국이 성립하던 시기, 제국의 동방이었던 레히아 지역의 부족들은 여전히 이교 신앙을 믿는 문명 밖의 존재였는데요. 이 부족들 중 하나인 폴족을 중심으로 국가체제가 갖춰지고 폴족의 추장 미에슈코 일 세가 서기 구백육십육 년 정식으로 세례를 받으면서 폴란드는 폴란드 공국이라는 이름으로 유럽 역사에 등장합니다. 서기 천년을 코앞에 두고 등장한 폴란드! 뜬금없지만 한국과 너무나도 비슷한 역사를 겪어왔습니다. 아마도 한국인이라면 더 몰입하면서 볼 수 있는 폴란드의 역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유럽 세계의 일원으로 인정받은 폴란드 공국. 폴란드 공국은 신성로마 제국 영주들의 공격을 필사적으로 막아내는 한편 발트해 연안과 키예프 지역까지 정복하면서 국가의 기틀을 다져나갔습니다. 그렇게 마침내 미에슈코 일 세의 아들 볼레스와프 일 세 때는 왕국으로 격상, 발트해의 이교도 원주민들을 상대로 가톨릭을 전파하는 입장이 되죠. 그러나 성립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왕자들의 권력 다툼이 일어나면서 폴란드는 여러 공국들로 쪼개져 각자 도생하게 됩니다. 권력이 분산된 폴란드가 발트해의 통제력을 잃고 내륙으로 밀려나자 발트 원주민들의 기독교화를 명분으로 십자군 전쟁 등에 참여하던 가톨릭 기사단들이 몰려왔습니다. 이런 기사단들 대부분은 신성 로마 제국에서 온 독일인들로서 요새를 세우고 원주민들을 쫓아낸 뒤 알박기를 시전하기 시작했어요. 자기들끼리도 통합이 안 됐던 폴란드의 공작들, 그중 북쪽 변방 마조프셰 지역의 공작이 여기에 부채질을 해버립니다. 헝가리에서 활동하던 튜튼 기사단을 공식적으로 불러들여 자기들 앞마당에 있는 발트 원주민인 프루스족을 토벌해달라고 맡긴 거예요. 이렇게 입결한 튜튼 기사단은 프루스족을 토벌하자마자 옆 동네에 리보니아 기사단과 연합해서 아예 기사단 국가를 세우고 눌러앉아 버렸는데 자기네들끼리도 단합이 안 됐던 폴란드의 공작들은 교황 눈치 보여서 막지도 못했습니다. 아, 눌러앉아서 오래오래 복음을 전파하겠다는데 뭐 어쩌겠어요. 바로 북쪽에 독일인들의 나라가 자리 잡는 것을 내버려둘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렇게 천이백 년대에 들어와서야 슬슬 다시 통합되기 시작한 폴란드. 그러나 동쪽으로부터 계획에 없던 대재앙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몽골 제국. 천이백육 년 통일된 몽골 제국이 중앙아시아를 초토화시키고 루스족들의 영역으로 쳐들어오고 있었던 거예요. 루스 국가들의 수장이었던 키예프 공국이 개같이 멸망하고 그 생존자들이 혼비백산하며 헝가리 왕국으로 피신해오는 상황. 듣도 보도 못한 악마의 군대였습니다. 마침내 천이백사십일 년 키예프의 생존자들을 추격해온 몽골군이 카르파티아 산맥에 나타나고 폴란드와 헝가리 그리고 바로 후방에 있던 신성로마 제국까지 모두가 벌벌 떨기 시작했죠. 몽골군은 헝가리를 공격하기 전에 측방을 안정시키고자 천이백사십일 년 진격로를 살짝 틀어서 폴란드로 쳐들어왔습니다. 순식간에 수도 크라쿠프가 함락당하고 제이의 도시 바르샤바까지 밀려버렸어요. 폴란드 재통합의 거점이었던 실롱스크 지방까지 밀고 들어온 몽골군. 폴란드의 공국들은 이제서야 정신 차리고 힘을 합치기로 결정합니다. 같은 신세였던 헝가리는 물론 튜튼 기사단까지 지원군을 보내고 실롱스크의 레그니차에서 영혼의 한타가 벌어졌죠. 결과는 압도적인 대패! 만여 명의 병력이 녹아버렸고 실롱스크 공작 헨리크 이 세까지 전사하면서 폴란드의 구심점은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내부 분쟁 때문에 몽골군이 철수하면서 몽골의 직접적인 지배만은 면할 수 있었지만 이후로도 끊임없이 쳐들어오는 몽골군과 튜튼 기사단 때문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는 상황. 귀족들은 농민들을 착취하면서 반독립 상태로 활개치고 실롱스크 지역은 보헤미아 왕국에게 빼앗겨버렸습니다. 천이백팔십칠 년 몽골군을 완전히 격퇴할 때까지 폴란드 재통합은 꿈도 꿀 수 없게 됐어요. 이때가 한국으로 치면 고려 때인데 고려도 삼십 년간의 항전 끝에 결국 항복하고 몽골 제국의 속국이 돼서 이후 백여 년간 가혹한 수탈과 내정 간섭에 시달리니 슬슬 평행이론입니다. 몽골군 물러나면서 정신 차린 것도 비슷해요. 원나라 물러나고 이성계가 천삼백구십이 년에 조선을 건국해서 한반도를 아예 리셋시켜버리죠. 폴란드도 천삼백삼십삼 년 카지미에시 삼 세가 즉위하면서 분열된 공국들이 완전히 통합되고 귀족들의 특권을 제한하는 여러 개혁들을 진행하면서 다시 나라를 정비하기 시작합니다.
카지미에시 삼 세는 다른 것도 다른 건데 외교술이 뛰어났습니다. 멸망한 키예프 공국의 일부인 갈리치아를 점령하고 실롱스크 지방은 그냥 보헤미아한테 양보하면서 실리적인 외교를 펼쳤어요. 진짜 문제는 튜튼 기사단인데 얘네 견제하려고 폴란드는 동쪽의 리투아니아 대공국과 친하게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리투아니아는 발트 원주민들이 세운 나라로 이때까지도 기독교를 안 믿었기 때문에 튜튼 기사단한테 매일같이 쳐맞았거든요. 같은 처지죠. 그래서 폴란드는 선교사를 보내면서 웬만하면 개종 좀 하라고 타이르는 한편 얼마 전 점령한 갈리치아 지역의 절반을 양보하면서까지 호감 스택을 쌓아요. 그런데 카지미에시 삼 세가 죽어버리면서 위기가 찾아옵니다. 카지미에시 삼 세가 아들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폴란드 왕위가 여차저차 조카였던 야드비가에게 돌아가요. 야드비가는 열한 살짜리 소녀, 나락에서 겨우 기어 올라왔는데 다시 개판될 각이었던 겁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 그동안 호감 스택 꾸준히 쌓아놨던 리투아니아가 구원자로 나섰습니다. 둘 다 튜튼 기사단 때문에 쫄리는데 그냥 왕가를 하나로 합치는 거 어떻겠냐고 제안해온 거예요. 카톨릭으로 개종하는 걸 조건으로 폴란드도 이 제안을 수락합니다. 그렇게 천삼백팔십육 년 리투아니아 대공 요가일라가 폴란드 여왕 야드비가와 결혼, 브와디슬라프 이 세로 즉위하면서 폴란드는 위기를 넘길 수 있게 돼요. 리투아니아와 연합한 폴란드, 공통의 적인 튜튼 기사단부터 조지기로 합니다. 총 공세를 펼쳐 천사백십 년 칠월 십오일 드레빈츠 강변에서 최종 결전을 벌여요. 이 전투에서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합이 완승! 튜튼 기사단은 기세가 꺾여 찌그러지게 되고 폴란드 역사상 최대의 전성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조선이 함경도까지 밀고 올라가서 지금의 대한민국 영토를 완성한 것도 이때였어요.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합은 기독교 국가들과 연합하여 오스만 제국의 북상을 저지하고 몽골의 일파인 킵차크 칸국과 동맹을 맺어서 러시아의 성장을 억제하는 등 주변의 다른 신흥 세력들을 한 번씩 지려밟아주면서 몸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튜튼 기사단에게 전쟁을 걸어서 아예 폴란드의 속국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악에 받친 러시아가 리투아니아 방면을 공격하자 정부를 완전히 합치기로 결정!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으로 재탄생해서 본격적인 동유럽 일진으로 올라서기 시작했죠. 연방의 핵심 군사력은 우크라이나의 카자크족과 발칸반도의 후사르 기병들이었습니다. 이 폴란드식 경기병대가 바로 그 유명한 윙드 후사르!
대부분이 저지대 평지로 이루어진 폴란드 지형에서 윙드 후사르들은 이름처럼 날아다녔고 오스만 제국의 크림반도와 러시아의 모스크바를 털어버리는 등 그 위세가 하늘을 찔렀죠. 윙드 후사르의 미친 듯한 화력으로 동유럽의 패자가 된 폴란드 리투아니아. 그러나 시대는 근대를 향해 가고 있었고 빠르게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주변의 신흥 세력들은 중앙 집권화를 진행하며 점점 체질 개선을 하는데 전통적으로 귀족들의 힘이 너무 막강했던 폴란드는 중앙 집권화가 잘 안 돼서 정치나 산업, 군사적인 면에서 근대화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돼요. 화약 무기가 발전하면서 윙드 후사르는 패배하는 일이 많아졌고 농노제를 기반으로 한 중세적인 사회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 생산력이 떨어졌습니다. 튜튼 기사단은 프로이센 공국이라는 세속 국가로 재편돼서 끊임없이 독립각을 보고 있었고요. 결국 천육백 년대 중반이 되면서 폴란드는 다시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우크라이나의 카자크 세력이 폴란드 귀족들의 억압과 수탈에 반발하여 반란을 일으켰는데 칼을 갈고 있던 러시아가 여기에 개입! 이때를 틈타 북쪽에서 스웨덴까지 치고 내려온 거예요. 자연적인 장애물이 없는 평평한 지형, 기병으로 깡패짓하기엔 좋았지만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다구리를 들어오면 답이 없었습니다. 사방에서 적들이 몰려왔다고 해서 이 시기를 폴란드에서는 대홍수라고 부릅니다. 대홍수를 거치며 요충지를 모두 빼앗기고 프로이센까지 독립에 성공하면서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은 순식간에 약소국으로 전락해버렸어요. 강대국과 신흥세력 사이에 끼어서 탈탈 털리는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을 시작으로 만주족들까지 쳐들어와 탈탈 털리던 조선의 상황도 어찌 보면 대홍수라고 불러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폴란드의 근대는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비극 그 자체였습니다. 이때부터는 그냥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 러시아, 오스만 제국 사이에 낀 중간지대 정도로 취급당하면서 개같이 털리기 시작했어요. 천칠백 년대 중반 러시아는 스웨덴을 떡실신시키며 발트해를 확보하고 오스만 제국을 뚜까패며 흑해와 발칸반도까지 밀고 내려오는 중이었습니다. 기세를 봐서는 오스트리아까지 당할 것 같은데 프로이센도 슬슬 쫄린 거죠. 때마침 폴란드에서 반러시아 봉기가 일어나자 프로이센은 거래를 제안하는데요. 러시아한테 봉기 일어난 김에 그냥 폴란드 들어가서 영토 뜯어 먹어라. 대신 오스트리아도 폴란드 남부에 알짜배기 영토 가져가고 프로이센은 찢어진 영토만 좀 접합하고 빠지는 걸로 하자는 거였어요. 천칠백칠십이 년 이 거래가 성사되고 삼국의 군대가 동시에 폴란드 영토로 쳐들어왔습니다.
이것이 제일 차 폴란드 분할! 수도까지 점령당한 폴란드는 닥치고 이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이러다 진짜 나라 망하겠다고 생각한 폴란드 리투아니아 왕실은 자기네 뜯어먹은 프로이센과 동맹을 맺고 러시아부터 막기로 합니다. 제멋대로 하는 귀족들이 가장 큰 문제라 보고 뒤늦게 헌법을 만드는 등 정치개혁까지 착수했죠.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귀족들이 러시아에 붙어서 반란을 일으켜버리네. 러시아는 신나서 밀고 들어오고 동맹 맺었던 프로이센은 도우러 오지도 않아요. 거기다가 천칠백구십삼 년 갑자기 두 나라가 화해를 하더니 폴란드를 다시 한번 나눠 먹어버립니다. 이것이 제이 차 폴란드 분할. 그동안 진행하던 모든 개혁이 백지화되고 폴란드는 코딱지만한 영토만 보전하게 돼요. 멸망의 위기에 놓인 폴란드. 이듬해 반란군이 일어나서 마지막 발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봉기 일으켜봤자 그냥 침략할 구실만 주는 거거든요. 잽싸게 달려온 프로이센과 러시아, 오스트리아가 나머지 영토까지 사이좋게 갈라먹고 천칠백구십오 년 폴란드는 지도에서 사라져버립니다. 이것이 제삼 차 폴란드 분할이에요. 천팔백육 년 나폴레옹이 등장했습니다. 폴란드의 원수였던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 러시아가 나폴레옹의 손에 골고루 참교육당하기 시작했어요. 나라를 잃은 폴란드인들은 폭동을 일으키는 한편 프랑스군을 지원하며 독립을 시도하고 결국 천팔백칠 년 프로이센을 시작으로 천팔백구 년에는 오스트리아까지 철수하면서 폴란드는 바르샤바 공국이라는 이름으로 독립하는 데 성공! 나폴레옹과 한 배를 타고 러시아 원정까지 함께하게 됩니다. 그러나 러시아 원정이 실패로 끝나면서 나폴레옹의 프랑스는 지지를 치고 프랑스 조직이 위해 모인 빈회의에서 바르샤바 공국도 한 세트로다가 다시 조져지게 돼요. 잠시 동안의 독립 끝에 천팔백십오 년 바르샤바 공국의 재분할이 이루어지고 이후로 백 년이 지나는 동안 폴란드라는 나라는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한편 폴란드가 지구상에서 사라졌던 백여 년간 조선에서는 왕실이 자국민을 진압하기 위해 청나라 군대를 부르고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을 하는 등 온갖 추태를 벌인 끝에 최종적으로는 일본에게 나라를 넘겨버리면서 천구백십 년 마찬가지로 나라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사 년 뒤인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죠. 폴란드 지역은 독일군과 러시아군의 전쟁터가 되어 각국 정부에 징발된 폴란드인들끼리 서로에게 총부리를 겨누는 비극이 펼쳐졌어요. 독일이 끝내 항복하면서 천구백십팔 년 폴란드는 백이십삼 년 만에 독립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독립도 길지 않았습니다. 프랑스를 공격하려는 독일의 히틀러와 그런 독일이 무서웠던 소련의 스탈린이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으면서 이번에도 폴란드를 희생양으로 삼기로 한 거예요. 천구백삼십구 년 나치 독일과 소련이 동시에 쳐들어오고 폴란드는 다시 한번 지도에서 사라졌습니다. 폴란드와 한국 모두 존재하지 않던 암흑의 시기였습니다. 일제의 병참기지가 되어 민족 말살 정책과 강제징용이 벌어졌던 한반도에서처럼 독소전쟁의 무대가 된 폴란드에서는 나치 독일의 잔인한 인종청소와 민족 동화 정책이 벌어졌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과 일본이 차례로 항복하면서 두 나라는 다시 독립을 되찾았지만 오랜 외침으로 남은 상처는 결코 가볍지 않았죠. 이 차 대전 이후 다시 독립한 폴란드는 승전국인 소련의 선거 개입으로 공산화되어 폴란드 인민공화국이라는 이름의 위성국가로서 남은 이십 세기를 보내게 됩니다. 대한민국은 마찬가지로 공산화의 위기에 처했지만 육이오 전쟁이라는 또 하나의 크나큰 전쟁을 겪으며 휴전선 이남의 절반만 건질 수 있었고요. 두 나라는 각자의 진영에서 최전방으로 취급되며 얼떨결에 국방력에 엄청난 투자를 하는 육군 강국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소련의 붕괴 이후 폴란드는 자유화되어 다시 러시아의 위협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공산 진영이 아니라 자유진영의 최전방이 됐어요. 한동안 잠잠했던 러시아가 폭주하기 시작하고 중국이 동아시아의 패권을 노리고 있는 상황에서 기어코 한국과 폴란드 두 나라가 영혼의 듀오로 의기투합했습니다. 막상 같은 편인 독일과 일본은 어우 뭔가 믿기에는 꺼림칙하잖아요. 원교 근공, 멀리 있는 나라와 사귀고 가까이 있는 나라를 친다는 고사성어입니다. 한국과 폴란드가 친하게 지내서 나쁠 거 없겠죠. 이천이십이 년 칠월 폴란드가 대한민국과 역대급 규모의 무기 수입 계약을 체결! 대한민국은 여기에 기술 이전과 에이에스까지 통크게 보장해주기로 약속하면서 원교 근공의 원교가 무엇인지 그 모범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행이론 수준으로 비슷한 역사를 걸어온 두 나라, 다시는 비극적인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앞으로도 항구적인 우호관계를 구축하고 형제의 나라로다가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해적단의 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